네, 올여름 첫 태풍 우딥이 발생한 가운데 우리나라도 내일 제주도에 이른 장마가 시작이 됩니다. 태풍은 직접 영향을 미치지는 않지만 많은 수증기가 유입되면서 주말에 강한 호우를 쏟아낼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박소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베트남 다낭 동쪽 바다에 형성된 태풍 우딥의 모습입니다. 올여름 처음 생겨난 태풍입니다. 늦깎이 1호 태풍으로 6월에 생긴 건 9년 만이자 역대 다섯 번째로 늦은 기록입니다. 우딥은 앞으로 베트남 동쪽을 지나 중국 남부에 상륙해 해안을 따라 이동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강도는 중단계까지 강해졌다가 점차 약해질 전망입니다. 우리나라에 직접 영향을 미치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태풍의 수증기가 한반도 먼 남쪽 바다에 머물고 있는 정체전선을 더욱 강하게 만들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북태평양 고기압까지 강화하며 정체전선을 제주도 부근까지 밀어올리겠습니다.
북태평양 고기압이 밀어올린 정체전선의 영향으로 12일 목요일부터 제주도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에 따라 제주도는 내일부터 올여름 장마가 시작합니다. 예년보다 일주일가량 앞당겨진 건데 제주 지역 장마로는 2020년과 2021년에 이어 역대 세 번째로 빠릅니다. 기상청은 장마가 시작하는 제주도에 모레까지 최고 80mm의 비가 내리겠다고 밝혔습니다. 남해안에도 10에서 40mm, 충청과 남부지방에도 5에서 20mm의 비가 예상되는데 남해안과 내륙의 장마 시작은 아직 유동적입니다. 서울을 포함한 내륙에서는 더운 열기와 수증기로 기온이 크게 오를 가능성이 큽니다. 기상청은 주말과 다음 주 초반까지 열대 수증기와 정체 전선, 태풍이 남긴 비구름의 영향으로 국지적 호우가 내릴 수 있다며 철저한 대비를 당부했습니다. YTN 박소정입니다.